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은입니다. 오늘은 엄마랑 같이 커피숍에 왔습니다. 저희 엄마 뒷모습만 공개하겠습니다. 지금 우리 엄마 담배를 피우고 계십니다. <laughs> 정말 멋집니다. 정말. 우리 엄마 정말 멋져요. 천식도 계신데 담배를 피시고 정말 못 살겠습니다. 정말. 아유, 우리 엄마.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맛있는 와플과 함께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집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엄마 재난지원금 신청하고 또 보건소 들렸다가 이제 가는 길입니다. 이게 카페 모이다가 벌써 문 열어서 지금 있네요. 어르신들이 지금 경운기 소리도 들리고 호박도 이렇게 <laughs> 호박이 잘 자랐네요. 아이고야. <laughs> 그러면 오늘도 기쁜 날들 되세요. 안녕. 와, 엄마 너무 이쁘다 맞죠? 이게 너무 이쁘다 맞죠? 다육이. 다육이가 너무 잘 자라고 있다. 국화요? 어떤 국화? 아, 국화꽃이 아직 피진 않았네. 아, 그렇네요. 그러면 모두들 안녕. 엄마도 안녕. <laughs> 찍지 마. <laughs>